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진오기는 며칠 만에 얼마쯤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이 질문을 하신 분이 제가 보기에는 무당 같아요. 무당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무당을 하셨으면은 여러분한테 오신 손님한테도 손님이 만약에 손님이 만약에 이 질문을 하신 분에게 제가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진오기는 언제쯤 해드리면 좋을까요? 하면은 대한민국의 무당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일이라도 당장 해야지, 빨리 해야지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내 부모가 돌아가셨는데 언제를 따지냐고. 언제를. 여러분이 여러분이 여러분 손님에게 손님에게 손님이 여러분에게 와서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신데 진오기를 언제 해드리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어 뭐 사십구 일 지내서 해라, 백 일 지나서 해라, 어, 일 년 탈상 지나고 해라, 삼 년 탈상 지나고 이럴 거냐고요. 어 빨리 해야지 빨리. 그럼 내가 무당이잖아. 내가 무당. 그럼 우리 엄마 아버지 진오기는 빨리 해드리면 좋죠. 다만 우리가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사람인데 기본적으로는 삼일장이라는 걸 지내요. 지금은 공통적으로 그럼 삼일장을 지내면서 그 다음 삼우제라고 그래요. 원래 삼우제라는 말은 그냥 우제라는 말인데 요즘은 그냥 삼오제라고 그래서 삼일장 다음에 오 일 되는 날 요거를 삼우제를 지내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 삼우제까지 지내면은 거의 녹초가 돼요. 상주들은 삼일장 지내는 날 밤낮 없이 영안실을 지켜야 되고 손님 맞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삼일장 지내는 날, 어, 화장터를 가든 묘지를 가든 장지에 갔다 오고, 갔다 와서는 또 삼우제 지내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진이 빠진단 말이에요. 진이 빠지기 때문에 최소한 하루 이틀 삼 일 일주일 정도는 쉬었다가, 어, 그리고 진오기를, 어, 부모님 진오기를 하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무당이라고 그래도 인간적인 면에서 비용 부담이라는 게 있잖아요. 나 혼자 내 부모님, 내가 무당으로서 내 부모님을 내 신당에 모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부담할 거야, 식구들 상관없어, 이런 경우에는 언제든지 삼우제 지내고 오 일 칠 일 되는 날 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형제 자매 가족들이 어떻게 네 혼자 내가 같이 보조할 거야, 아니면 내가 결정할 거야 라고 만약에 한다면은 형제들 간의 의견, 의, 의견을 조율을 하시고요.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엄마 진오기를 한다, 아버지 진오기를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을 뭐 죄인이든 진오기니까 나를 일반 여러분이 제갓집 손님들 상대하듯이 여러분들도 그 신엄마, 신아버지, 선생님이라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그날 그냥 제갓집 취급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우리 엄마 돌아가시네 난 이렇게 하고 있고, 선생님들이 아이고 내가 누구다 내가 네 엄마인데 어쩌고 저쩌고 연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연기를. 그렇게 하는 진오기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이 진오기를 한다, 엄마 진오기를 한다, 엄마 진오기를 한다, 아버지 진오기를 한다 그러면은 엄마하고 아버지 진오기를 하는 날 누가 오시겠어요? 엄마 진오기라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오시겠죠. 아버지 진오기라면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겠죠. 여러분이 살아, 살은, 살아서 살아있는 사람으로 쳐도 아버지가 환갑잔치를 한다, 생일잔치를 한다면은 만약에 할아버지 할머니만 오겠어요? 외할아버지 할머니 안 오겠어요? 이모고모 안 오겠어요? 외삼촌 친삼촌 안 오겠어요? 근데 하물며 엄마 진오기를 하면은 엄마를 비롯한 이미 돌아가신 조상님들은 다 온다는 거야, 다. 그럼 결국은 무당은 내가 내 신당에 내 조상님을 모시고 있는데 엄마 돌아가신 진오기라는 사건을 계기로 우리 내가 모시고 있는 신당에 있는 내 조상님들이 다 오시는 거야. 그걸 저는 잔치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아요. 잔치라고 표현한, 조상님들 잔치라고 표현하고 싶지 않고, 다만 우리 엄마나 아버지가 지금까지는 살아있는 몸이었는데 이제 돌아가신 분으로, 돌아가신 조상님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되면은 우리 부모님이, 우리 엄마가 아버지가 산 사람에서 돌아가신 분으로 가게 되면은 이미 돌아가셔서 이 신당에 자리 잡고 계신, 내 몸에 자리 잡고 계신 그 어른 조상님들이 우리 엄마를 마치 신입생 받아들이듯이 우리 아버지를 신입사원 받아들이시 하려면은 그래도 아버지가 어른들에게 내가, 내가 우리 아버지를 대접하는 의미가 아니라 아버지가, 엄마가 위 어른들한테 대접을 해드리고 이제 제가 살아있는 인간에서 저도 죽은 사람이 돼서 조상님들하고 요 신당에 같이 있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음식을 좀 대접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생각하면은 정말 쉬운 거예요. 내가 돈을 들여서 상을 차리지만 우리 엄마 아버지가 조상님에게 대접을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무당도 일반인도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일반인은, 일반인은 본인이 어머니가 됐든 할머니가 됐든 할아버지 됐든 혼을 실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무당 선생님들이 진오기라는 걸 해서 하는데, 그것도 무당 선생님들도 엄마가 돌아가셨다 엄마 옷 딸랑 한 벌 해놓고 하는 선생님들이 있어. 아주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안 하니만 못해요. 엄마 혼자서 뭘 받으시겠어. 엄마가 이제 조상님들하고 같이 합류를 해야 돼요. 조상님들이 다 오실 텐데. 더군다나 무당은, 더군다나 무당은 엄마 아버지 진오기를 하게 되면은 그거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다 오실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는 무당 내 진오기는 내 진적과 같다. 그럼 내 진적이라는 것을 또 선생님들이 어떤 대감 내 대감이냐만 찾고 하면은 그건 의미 없다. 그건 의미 없다. 무당은 내 구순, 내가 진옥이라든 내 구순, 내가 진옥이라든 진적을 하든 조상 가리굿을 하든 불릴굿을 하든 수술굿을 하든 내리굿을 하든 내가 직접 내 조상님을 내 몸으로 실어봐야 된다. 그 진옥이 하는 날 내가 엄마를 직접 실어서, 그래 아버지도 싫고 할머니도 싫고 할아버지도 싫고 외할머니도 싫고 외할아버지도 싫고 이모 고모도 싫고 증조 고도 싫고, 그러다 보면은 엄마가 돌아가신 사건을 계기로 나는 내 진적을 하는 거다. 내 진적을 하는 것이고, 돌아가신 엄마나 아버지는 결국 먼저 돌아가신 이 신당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에게 엄마, 아버지가 그분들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의미다. 다만 비용은 내가 되는 거지만 엄마, 아버지가 대접을 하고 엄마, 아버지가 살아있는 사람에서 돌아가신 조상님으로 합류하는 그런 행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무당의 무당집 부모님이 돌아가신 진오기는 진적이고 조상가리굿이 되는 겁니다.